한 번씩 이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항상 기다리는 서머 랠리. 근데 서머 랠리는 개뿔, 항상 여름 시장은 더 내립니다. 왜 8월이 주로 약세일까요? 자, 이런 고민 한 번도 안 해보셨죠? 오늘 그 고민 제가 일부분 좀 이런 이유가 제일 좀 강하다 얘기 좀 드리면요. 자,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 매 시즌, 휴가 시즌, 특히 7월 말 8월 초 이 휴가 시즌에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즐기는 기간이라고 국원사전에 나와 있네요. 근데 특히나 이 일반 사람보다 자산을 운용하고 펀드를 운영하는 이 펀드 매니저들, 특히 우리나라는 한정이 되어 있는데 외국에는 정말 시간이 오래 갑니다. 자, 예탁자산을 보면 펀드 매니저 국내는 이렇습니다. 1조 미만, 1조 이상, 2조 이렇게 따라서 다른데요. 보통 2조 이상을 저희들이 이제 슈퍼 매니저라고 부릅니다. 저도 좀 나온 시간이 됐으니까. 자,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슈퍼 매니저들은 어떻게 한다? 주로 대형주 위주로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1조 이상 매니저들은 어떻게 된다? 자, 뭐 슈퍼 다음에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매니저도 이렇게 등급이 나른다는 얘기입니다. 1조 미만, 1조 이상, 2조 이상. 그러면 여기는 대형주랑 중형주. 그러면 1조 미만 같은 경우가 이제 보통 저희가 얘기하는 스몰 캡 들어가죠. 그러면 자 보시면 수익은 어디서 제일 많이, 1조 미만이 수익도 제일 많이 나고 떨어질 때도 제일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렇죠? 여기가 중간, 2조 이상이 어떻게 보면 변동성은 제일 크겠지요. 그렇다 보니까 슈퍼 매니저들은 주로 어디? 연금이라든지 연기금, 그 다음에 국가 관련 이런 쪽 있지 않습니까? 이런 쪽 펀드 매니저들 슈퍼 매니저. 그 다음에 1조, 1조 미만 요렇게 매니저, 펀드 매니저도 세 등급 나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그러면 요 각자 등급에서 펀드 매니저 보면 자, 이렇게 업무 지원 프로세스가 먼저 있습니다. 업무를 뭐 타이핑도 처리하고 자료 분석도 해줘야 되는 이런 업무 지원, 그죠? 거기에서 업무 지원에서 올라온, 물론 정 펀드 매니저하고 부 매니저들이 얘기를 해서 했던 것들이 이렇게 가겠죠 하면 그거를 정리해서 올라오면 부 매니저하고 정 펀드 매니저가 얘기를 하는데요. 대부분의 권한은 정에 있어요. 근데 얘들이 보면 한 70%? 그러면 부가 한 30%, 30% 많이 준 겁니다. <laughs> 많이 준 겁니다. 부가 한 30%.
정이 70%. 근데 이 정이 휴가를 떠나요. 우리나라는 솔직히 휴가 기간 해봐야 길어봐야 7일이죠. 외국인은 2개월에서 3개월 갑니다. 여름 시즌을 통째로 갑니다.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외국인들이 강한 매수세가 제일 못 들어온 시기가 어디다? 7월에서 8월입니다. 외국인들이 비중이 정말 약해요. 이 70% 이상 비중을 차지하는 이 정 매니저, 특히 외국계 펀드 매니저가 휴가를 가요. 7, 8월 두 달. 한 부매니저에게 맡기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 재량을 20에서 30. 그럼 만약에 우리나라가 평균적으로 뭐 1조가 들어온다 칩시다. 그러면 외국인들은 여름 시즌에 일반적으로 2천억에서 3천억 정도밖에 못 들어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외국인 매수가 약하고 기관들도 여름 시즌 6월달 아시죠? 6월달 반기 보고서 이후에는 여름 시즌이니까 그렇게 수익 신경을 안 쓰게 됩니다. 이런 결과가 초래하다 보니까 항상 서머 때는 뭐다? 약세가 이루어지고요. 단 초불스장, 강세장일 때는 여름 시즌 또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는 거. 다 그렇지는 않다. 어떨 때? 시장이 강세 불스장이 아닐 때, 저희가 2020년 너무 불스였지 않습니까? 그죠? 정말 강한 시장. 그렇다고 2021년 이어지지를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런 약세장일 때는 특히나 더구나 여름 시즌, 그 다음에 겨울 시즌 약세가 항상 진행된다는 거. 겨울 시즌에는 또 하나가 더 있죠. 그거는 제가 겨울 되면 얘기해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제 국내 지수도 한번 봐야겠죠. 자, 국내 지수가 지금 보시면 자, 보이시죠? 1월부터 야, 정말 심각할 정도로 짜증 납니다. 그죠? 심각할 정도로 짜증이 납니다. 아우, 정말 지겨워 죽겠어요. 그죠? 이 3300에서 3000원 이 짧은 박스권을 지금 8개월 동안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금 조금씩 올라간 처럼 보이죠? 근데 월봉을 한번 보면요, 이렇습니다. 희한하게 봉은 조금 조금 박스권인데 첫 1월 달에 이렇게 올라서 내려서 그런지 야금야금씩 올라갔어요. 근데 이 볼배를 계속 탔는데 월봉이 지금 현재 어떻다? 볼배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죠? 희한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여기 지수 어떻게 됐죠? 저점이 어떻게 됩니까? 3199, 여기는 3188, 여기는 3188. 자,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흘러내리면 조정이 깨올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여름 서머 랠리는 그렇게 힘이 없어요. 9월달 돼서 내려가는지 올라가는지 결정은 할 거예요. 그죠? 이렇게 내려오면 조정을 세게 받을 수 있다는 거.
올라가면 천만 다행인데 지금 이런 갈림길에 서 있는 데가 어떤 지금 8월 달이에요. 8월 달에서 올라갈 힘도 없고 내려갈 힘도 없어요. 하면 9월 달에 어느 방향이든 방향이 나오겠죠. 하방으로 갈지 상방으로 갈지. 저희는 그러면 예상을 하지 말고, 예상하는 거는 하수가 하는 겁니다. 그죠? 예상을 해서 저희는 대응을 하면 된다. 대응. 자, 대응 어떻게 하는지 그거는 저와 함께 하시면 되겠죠. 단톡방에서 하든지 실방에서 하든지요. 아시겠죠? 자, 저는 불려의 재미난 이야기 단톡 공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제 20년 대한 노하우에 대한 얘기를 드리면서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가상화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대부분 유선하게 개인 리딩 하죠. 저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매매 힘드신 분들 아래 메일 주소로 참여 코드 보내주시면 참여 코드 드리고 단톡방 입장하셔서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름이 항상 약세인 이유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일부분인데, 정말 제 입장에서는 일부분인데 대부분들이 좀 잘 모르시는 부분, 그런 부분 오늘 얘기 좀 드렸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 잘 해주시고 댓글은 좋아요는 사랑입니다.